안녕하십니까, 불지혜입니다. 흐르는 시간은 어느 누구도 잡을 수가 없다. 그래서 무심이 곧 불이다. 무심이 곧 부처다라는 내용입니다. 우리가 흘러가는 이 시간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좋은 감정, 그 좋은 기분, 그 좋은 시절, 그것을 어느 누구도 잡을 수가 없고 그 상태로 계속 유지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을 극복하기 위한 가장 큰 방법은 무심, 생각을 하지 않는 상태, 그 상태가 곧 부처다라는 성인의 말씀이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찰나찰나 그 순간을 받아들이며 살 뿐입니다. 생각을 하고 집착하는 순간 거기에 대한 다시 갈애를 느끼기 때문에 우리가 괴로움을 받는 것입니다. 그래서 순간순간 그 찰나, 모든 순간은 찰나일 뿐인데 우리 중생은 그것을 영원히 지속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, 집착을 하기 때문에 고통이 오는 것입니다. 찰나찰나 그 순간만 살 뿐입니다. 그러나 그것이 현실적으로 이 범부 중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나무아미타불 염불로 극락왕생을 바로 하는 것입니다. 영원한 대자유의 길인 것입니다. 네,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무아미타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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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아미타바.